안녕하세요. 이엠텍 제품 핥아보기 홍보팀 거북과장입니다. 오늘은 바이오스타 B760MZ-E PRO 메인보드로 찾아왔습니다. 박스 디자인은 까만색이고요. 별거 없죠? 전면에는 칩셋이 써져 있고 정확한 제품명은 측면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B760MZ-E PRO. 이 MZ세대는 80년대 초에서 2000년대 초 출생한 밀레니얼 세대와 90년대 중반에서 2000년대 중반에 출생한 Z세대를 묶어서 부르는 신조어인데요. 제품명 노린 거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렇게 되었습니다. 우리 MZ세대 여러분들 바이오스타 B760MZ-E PRO 많은 선택 부탁드립니다. 자, 박스를 열면 제품이 짜잔! 이 바이오스타가 4, 5년 전까지는 가성비형 제품 라인업에 포인트 컬러로 노란색을 고집했었는데 그거 버린 지 조금 됐죠? 전체적으로 좀 멋지지 않은 디테일을 뜬금없이 넣거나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지난날에 비해서는 굉장히 정돈된 제품 디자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원부와 칩셋의 방열판이 이렇게 확인되고요. 별다른 기교 없이 깔끔하게 금속 느낌 그대로 살렸습니다. 전원부는 10phase로 구성되었고요. M.2 4.0 소켓이 2개 보이는데요. M.2 SSD용 나사가 워낙에 작고 소중하다 보니 분실도 많이 하고 조립할 때 손이 큰 분들은 조금 어려움을 겪기도 하는데요. 플라스틱 캡을 여기 적용해서 손으로 꾹 누르면 결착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분실 안 되게 보드랑 연결이 되어 있고요. 타사에서도 이렇게 나사를 없애는 방식 많이들 하고 있긴 한데 바이오스타는 이거를 따로 명칭 같은 걸 만들고 하지는 않았어요. M.2 switching cap 아니면 원터치 캡 이런 이름 한번 상상해 봅니다. 어쨌든 굉장히 편리한 방식으로 나사 분실의 위험에서도 자유롭게 M.2 SSD 장착이 가능합니다. M.2 슬롯 2개 중 위에 있는 거는 2280 규격이고 아래에 있는 소켓은 2242 그리고 2260, 2280 규격 모두 장착 가능합니다. 토막 상식으로 2240 규격은 세로 22mm, 가로 42mm이고 2260은 세로 22mm, 가로 60mm, 2280은 가로가 80mm겠죠?
PCIe 4.0 슬롯이 하나, PCIe 3.0 슬롯이 하나 자리하고 있고요. 128기가까지 지원되는 DDR5 메모리 슬롯이 4개, 그리고 SATA 3 커넥터가 4개 위치하고 있습니다. I/O 패널 한번 살펴볼게요. 디서포트, 요즘은 잘 안 쓰긴 하지만 수요가 아예 없지는 않겠죠? 그리고 DVI 포트와 DP 포트, HDMI 포트까지 종류별로 하나씩 준비되어 있습니다. 없는 거는 C타입이네요. PS2 마우스 키보드 포트와 USB 2.0 2개, USB 3.2 3개, 그리고 2세대 2.5기가 솔루션의 리얼텍 RTL 8125B 랜포트 하나, 7.1 채널 오디오 포트와 와이파이 안테나 포트로 구성되었습니다. 소비자가 믿고 구매하는 이엠텍아이엔씨 공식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품 스펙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메인보드 스펙은 굉장히 뭐가 많죠. 그리고 죄다 숫자와 영어로 구성되어 있고요. 머리 아프니까 CPU 호환과 메모리 호환 부분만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세로 244mm의 마이크로 ATX form factor의 바이오스타 B760 MZ-E PRO 메인보드. 칩셋은 인텔 B760 칩셋입니다. B760 칩셋의 메인보드에는 인텔 12세대, 13세대 CPU인 인텔 코어 i9, i7, i5 그리고 i3 프로세서와 인텔 펜티엄 프로세서 LGA 패키지의 인텔 셀러론 프로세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모리는 DDR5 메모리가 지원되는데요. 최대 128기가까지 최대 32기가 메모리 4개 풀뱅으로 구성할 수 있다는 얘기죠. 메모리 clock은 4800MHz까지 지원이 기본이고 5000 이상부터는 overclock을 통해서 작동하게 되는데 6000 플러스, 즉 6000MHz 이상까지 동작을 한다. 하지만 나는 overclock 메모리 필요 없고 안전한 게 좋다. 그러면 4800MHz로 동작하는 메모리를 선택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은 하단에 더보기에 기재해드리는 링크를 통해서 구매 가능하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나 다나와 그리고 다른 오픈마켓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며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1등 서비스, 소비자가 믿고 찾는 이엠텍 제품 핥아보기였습니다. 안녕!